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하세요. 어, 너무 맛있겠다. 와, 윤기 봐.
여기가 진짜
한꺼번에 다 나왔네.
이거 섞, 섞을게요.
긴장되죠?
어, 네. 이거 어디 있어요? 좀 매워.
매워요? 매운 거 좋아. 어, 마파두부 맛있다.
뜨거울 때. 임상, 임상. 이제 퇴근할 때 음주 걸린다.
나 우체런데. 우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예, 무엇 하는 것이요?
근데 이거 리모델링
아.
아니, 저 누르 기, 기름이.
사랑해?
아니. 네, 고백.
시바 뭐야 이게? 야, 진짜 고마워요.
진짜 와.
아, 이거 뭐야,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어, 이거 진짜 찍어야지.
그냥 축하드리고 들고
축하하는 거 맞, 맞죠?
아, 그럼요.
아, 고마워요, 여러분.
그래서 덕분에 이렇게 먹네요. 책임님 진짜. 맞아, 덕분에 우리도 모이고.
고마워요, 그렇게 말해줘서.
축하드려요.
고마워요.
이거 축하해야 되는 거 맞아요?
아, 그렇구나. 응?
책임님, 우리 회사 얼- 얼마나 있었어요?
나 팔 년.
팔 년? 여기만 팔 년이죠?
팔 년. 어, 팔 년, 팔 년.
와.
여기만 팔 년. 나 십일 년 차예요, 직장 생활.
음.
아, 이전 거가 짧으셨구나.
이전 거 일 년 만에 퇴사했어.
와.
많이 버텼다.
진짜 오래 버텼어.
많이 버텼다. 맞네, 맞네.
퇴직금 딱 받고.
음.
아, 일 년 딱 해야 그게 되니까요?
응. 여러분들이 잘 도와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오.
진짜 처음 왔을 때 너무 선생님이랑 선생님이 잘 도와줘서 <laughs> 제가 잘 적응할 수 있었고.
책임님, 그걸 여기서 하셔야 돼.
아, 진심이에요. 노나텔 말하지 마. 나는 솔직히 일을 그만두는 건 진짜 너무 후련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랑 헤어지는 거는 너무 서운해요.
음. 맞아. 아쉬워.
맨날 보다, 맨날 맨날 보다가 안 보면 진짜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아니야, 또 새로운 사람 오고 하면은 또 그 사람한테 적응해가지고.
근데 올까요?
안 와, 안 와.
올까요?
안 와.
안 올 것 같아.
내, 내 생각에 한 이 년 후에 오지 않을까.
이 년 후에 내가 다시 오는 거
이 년이요?
다시 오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매워, 매워.
매워, 여기.
맛있겠다, 맛있겠다.
여기서 떡볶이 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너무 짧지 않아요? 아, 십 초 넘긴 거야? 잘 나온다.
누가 시바 먹을래요?
책임님이요.
아, 내가, 내가 진짜, 내가 시바, 내가 시바 먹을게요.
책임님이 먹어야죠. 당연하지. 먹어야죠, 책임님.
아, 내가 시바 퇴사 먹을게요. 시바 퇴사. 아니, 다음 퇴사자한테 퇴사 줄까? <laughs> 근데 거기 들어온 애들 보면서, 아, 얘네들은 다 엄마가 보내주는 거겠지? 어. 엄마 돈으로 가는 거겠지?
두고 오는 애들이면 더 그럴 가능성이.
한 대학교 일, 이 학년 정도 되는 것 같아. 다.
일주일 동안 뭐 했어?
작은 사이즈로 샀어요. 화이트랑 블랙 두 개 샀습니다. 어, 하얀색이 조금 덜 땅땅하다. 얘는 되게 땅땅하거든요. 제가 일 사이즈를 산 이유는 물론 제가 머리가 지금 짧기도 하지만 머리 끈이 무거우면 하루 종일 좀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사이즈로 샀어요. 이번 여름 시즌은 요렇게 진주 장식을 달아줬나 봐요. 어, 이거 되게 늦게 온다고 하더니 엄청 빨리 왔네요. 밴딩 쇼츠. 이 옷도 뒤집어서 한번 볼게요. 박음질이랑 이런 거는 다 괜찮은 것 같고 이게 되게 치마 같은데 바지여가지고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바, 바람 같은 거 불어도 괜찮고. 저번에 산 가디건이랑 코디를 한번 해봤어요. 시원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옷 자체가 진짜 가볍거든요, 이게. 그래서 뭐 이렇게 걸리는 거 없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수도 되게 디테일해가지고 잘 샀다 생각되는 아이템입니다.
너, 너 때문에 영화 다 망치게 생겼어. 그 다음 시간 갔더니 예, 이천칠 년에 우리 커피프레스 일 호점.
와인?
글라스 와인, 와인도 있어. 술 아닌 것도 있는데. 너 술 못 먹지 않니, 잘?
응, 잘 안 마셔.
준비해 드릴게요.
아니, 그걸 누가 해줬어? 어?
이거 너무, 이거 이따가 사진 찍어야지.
따라쟁이.
다 찍어야지. 맛있어?
레몬 맛이다.
언니 이런 거 잘 알잖아.
음, 맛있어. 다 애들, 애들 등원시키고 다 데려다주고 왔거든. 엄청 쓰지?
아, 나 못 먹겠어, 언니.
그 스윗을 시키고 좀 떨어질까 내가지고 드라이한 거 시켜줬어.
맞아. 언니 먹어. 나는 오렌지 주스나 먹어.
어, 엄청 세네.
준비해 드리고 있습니다. 고기 굉장히 부드러워서 고기 먼저 드셔보시고 버섯 위에는 후리가게
이거 전면 칼맨 안 좋아. 잠깐만요. 음.
말도 마.
어휴.
등꾸리살이라는 부위살이에요. 저희 서원한 시그니처 중에 하나고 육즙이랑 육향 굉장히 맛있어서 커팅.
곰치야?
곰치요.
곰치?
네. 곁들여서 한번 드셔보세요.
계란덮밥.
고기는 역시 탄수화물이지.
아, 너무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네.
트러플 마요 계란 소스 적재.
완전 만들거든. 아, 육가 혼합 백신.
무슨 안재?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그래서 그렇게 착한 곳이 아니야, 알잖아? 아, 그러니까 그게 할 일이 겁나 많겠더라고, 보니까. 이거 어쩌?
그래서 막 그래서 우리 아빠 천연 잔디를 심지어 깔아놨어. 그 뭐 잔디 그거 깔아야 된다고 해가지고 막 잔디도 그걸로 깔고.
너무 좋다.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 우리 엄마 아빠가 내가 엄마 좋은 주택으로.
이거 너무 귀엽잖아.
귀엽다, 귀여워. 뭐하래, 뭐하래.
컬러풀 today다, colorful today. 아니 양이 양이 얼마나 되는 걸까?
일단 세 개? 아, 이게 다야?
먹은 거 세 개? 메인 디시 세 개?
어, 매, 쌤픽 세 개.
못 들었어.
버터가 들어간
베이지 않게 찍지 마시고요. 포테이토랑 해시 브라우니.
귀여워.
비닐도 넣었어.
입니다.
닭을 먹으러 왔어요.
언니 진짜 맛있겠다.